바, 방금이 레디 자세죠.
어.
사과 잡을 수 있으려나?
사고 못 잡을 것 같아.
그렇지. 이건 자르겠다. 좀 많이 들어갔는데.
칼날
모르겠어. 어, 다행이다.
칼날 좀 더 길게 해야 되나?
다음번에 뽑을 때 수정해야겠네. 오. 되게 말 안 듣는 내 새끼 보는 기분이야. <laughs> 금쪽이.
어?
응. 롤로가 너무 느린 것 같아.
아니, 롤로는 느리지 않은데 알비지가 됐어.
알비지가.
잠깐만.
아! 아, 안 나, 안 나.
나, 나 나와? 다시 화면 녹화를 안 해요.
화면 다 안 했어?
아니, 아까 했었는데 지금 아까 다시 하면
아, 그래? 지금 다시 넣었어? 아니면?
어, 지금 하고 있어.
야호! 하나 남았다, 하나.
이제 제발 아무것도 인식 안 돼. 아, 좋다.
사과해주겠다.
다음 자세에서 시도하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
과연? 올라가나?
아, 되겠다. 칼날만 잘 되면 잡을 수 있어.
제발 한 번 더 올라가자. 오케이 오케이.
지금 러프 어프로치 여러 번 하는 거야, 지금.
두 번 했고 지금 이제 비주얼 소리.
이제 visual servoing 시작.
아니, 아까부터 visual servoing 거지.
아, 아까부터.
저기 화면에 왼쪽에 들어온 이상 그때부터 visual servoing.
아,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너무 많이 들어갔다. 아니다 아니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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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세 개 잡았어, 세 개 잡았다. 신기록.
이야.
연속 세 개.
신기록? 세계 신기록 갱신했다.
아, 막
오.
시간차.
야, 됐다 됐다 됐다.
됐어, 신기록. 세 개면 타임랩스 가능?
가능 가능.
가능.
섭 가능.
레디 자세 변경도 있어. 아, 아 변경 안 했구나.
괜찮아 괜찮아.